하여튼 요즘 MZ들 따박따박 말대답만 할 줄 알지. 일도 안 하고 노는 백수가 126만 명이라고. 정말 말세다 말세. 그렇게 정신머리가 나약해서야.
우리가 놀고 싶어서 노는 줄 알아요. 그리고 마냥 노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를 뽑아주는 회사가 없잖아요. 더 중요한 건 만족할 만한 회사가 없다고요.
뭐, 어린 놈이 어디서 따박따박 말대답이야. 하여튼 요즘 젊은 것들은.
요즘 청년 백수 때문에 진짜 난리지. 실제로 최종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지 않는 청년이 126만 명이라고 해. 이 중에서 절반이 대학교 졸업자, 나머지 반이 고등학교 졸업자 46.2%인데 더 심각한 건 이 중 25%, 32만 명. 즉 4명 중 1명이 그냥 쉬고 있다는 거야. 그 이유로는 마땅한 일자리가 없다는 건데 23년 5월에 조사된 청년층 전체 인구는 841만 명이었고 이 중 취업자는 절반에 약간 못 미치는 400만 명이었어. 대졸자의 중위소득은 237만 원으로 집계되었고 4년제 졸업자는 240만 원, 전문대 졸업자 212만 원으로 28만 원의 급여 차이가 있었어. 신입 월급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건 150만 원에서 200만 원 미만이었는데 100만 원 미만은 대부분 주 40시간 미만 일자리라는 걸 감안하면 실제로 신입들이 벌어들이는 소득은 200만 원에 못 미치거나 200만 원 초반대의 금액이라는 거야. 첫 직장의 월급이라는 걸 감안하더라도 대학교를 졸업한 10명 중 6명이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월급을 받고 있다는 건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이야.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지방 청년들은 이보다 더 적은 월급을 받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이 평균 소득은 지역 간의 차이는 반영되지 않았거든. 서울공화국이라고 불릴 만큼 지방과 수도권 간의 지역 불균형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어. 실제로 수도권 대학을 졸업하고 수도권의 첫 직장을 다닌 사람은 202만 원을 받았지만 비수도권 대학을 졸업하고 지역에서 첫 직장을 다닌 사람은 186만 원으로 16만 원의 차이가 발생했어. 사실 월급보다 더 중요한 건 청년 백수가 지역 상관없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야. 졸업 후 취업을 한 청년 10명 중 6명은 첫 직장을 그만두었고 이 중 절반은 근로여건 불만족을 이유로 꼽았어. 즉 수십 년간 과잉 배출된 대졸자에 비해 일자리의 질적인 수준은 따라가지 못한 거지. 대학교를 졸업하기 위해 4년제는 5년, 전문대는 2년 10개월의 시간이 평균적으로 소요되고 있어. 게다가 졸업을 하고 나서도 추가적인 취업 준비 기간을 10개월 동안 가지거든. 최소 3년 8개월에서 최대 6년에 가까운 시간을 투자했음에도 평균 근속기간은 1년 6개월로 2년이 채 되지 않는 상황이야. 대졸자 중 일자리와 전공 관련성이 있다고 답한 비율은 25%로 나머지 75%는 자신의 적성과 흥미도 모른 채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남들도 다 가니까 일단 취업은 해야 하니까 맹목적으로 대학교를 진학하고 있는 거지.
대학교를 다니면서 본인에게 맞는 분야를 발견한다면 정말 다행이지만 방향을 발견하지 못한 채 대학교를 졸업하고 생계를 위한 취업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다 보니 이 길이 나와 맞지 않다는 사실을 직장에 들어가서야 뒤늦게 깨닫고 결국 퇴사까지 하게 되는 거지. 뒤늦게 진로를 바꾼 청년들과 방향을 잃어버린 청년들의 합이 현재 126만 명인 거고, 이 중에서 방향 자체를 잃어버린 청년의 숫자가 32만 명으로 비극적이지만 이 수치는 앞으로 더 늘어나게 될 거야.
와, 완전 내 이야기네. 근데 그럼 해결책은 없는 거야?
물론 청년 실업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일자리, 주거, 금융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시에서 청년 행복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고 정부에서도 국정과제로 지정을 한 상태야. 청년들의 취업 준비 기간이 점점 더 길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피땀 흘려 준비를 하고 그토록 원하던 취업이 되었음에도 결국 만족하지 못해 퇴사를 하는 거잖아? 결국 아예 구직을 단념하는 청년과 은둔 청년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발을 벗고 나서려는 거지. 고립 은둔 청년들은 세상에 내 자리가 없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해. 취업이나 경제적 자립을 위한 정책적 지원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들이 당장에 뭔가를 해야 한다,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 대신 심리적인 안정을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원 기관과 본인이 언제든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있는 제도적 지원들이 더 개선되길 바래야지.